안녕하세요. 쇼다운티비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cash game hand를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블라인드는 일, 삼입니다. 히어로의 포지션은 버튼입니다. 엠피와 hijack이 limping했고 히어로가 십팔로 raise를 했습니다. Small blind가 call했고 hijack은 fold, 엠피가 call을 해서 쓰리웨이가 됐습니다. Flop은 킹, 구, 삼으로 나왔습니다. Pot은 육십입니다. Small blind가 체크했고 엠피도 체크, 히어로가 십팔로 combat을 했습니다. Small blind는 call, 엠피가 사십팔로 check raise를 했습니다. 히어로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지금은 call을 해야 합니다. 왜 그런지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Preflop 액션은 standard 했습니다. 일반적으로 십삼 같은 low stake cash game에서는 open limp가 엄청나게 많이 나오고 raise는 거의 나오지 않습니다. 히어로의 hand는 multiway에서 플레이하기 괜찮은 투기적인 hand이지만 heads-up을 하기에도 좋습니다. 그래서 preflop raise는 괜찮은 액션입니다. 대부분의 낮은 stake 게임에서는 버튼에서 open raise를 해서 최대한 필드를 줄이는 것이 장기적으로는 더 수익성이 좋은 파워풀한 플레이입니다. 다만 버튼에서 open raise를 해도 heads-up을 만들 가능성이 낮다고 판단한다면 같이 open limp하는 것도 수익적인 플레이가 될 수는 있습니다. 결국 히어로는 인포지션에서 두 명의 플레이어를 상대하게 됐습니다. Passive한 게임일수록 flop에서는 작게 combat을 하는 것이 괜찮습니다. 턴에서의 선택폭이 넓어지기 때문입니다. 히어로는 flop에서 backdoor flush와 gutshot을 갖게 됐는데요. 턴에 텐을 hit한다면 이미 pot을 키우기 시작해둬서 좋고 flush draw를 갖게 된다면 열두 개의 outs를 가진 draw를 가지고 double barrel을 해서 계속 압박을 가할 수도 있습니다. 턴을 완전히 미스한다면 flop에서 체크했던 플레이어를 상대로 check back을 해서 공짜로 river 카드를 볼 수 있는 옵션도 있습니다. 엠피가 check raise를 한 상황에서의 pot은 백사십사이고 call을 위해서는 삼십을 더 내야 합니다. 히어로는 gutshot과 backdoor flush draw를 갖고 있는 상태입니다. Backdoor draw를 함께 갖고 있기 때문에 실전에서 지금과 같은 경우는 약간 더 여유롭게 플레이할 수 있습니다. 쉽게 생각해서 네 장의 outs인 gutshot에 flush draw를 가질 수 있는 경우를 한 장의 outs로 추가하면 턴의 equity를 높일 수 있는 outs가 다섯 장으로 늘어나기 때문입니다. 다섯 장의 outs를 갖고 있다면 십 퍼센트의 빈도로 턴에서 이십 퍼센트의 빈도로 river까지 draw를 완성시킬 수 있습니다.
River에서 많은 경우 fold하게 될 압박을 받는다고 가정하더라도 현재는 약 구 대 일의 odds만 있으면 되고 추가적으로 draw를 hit할 경우에 implied odds까지 감안하면 삼십은 본전 수준의 call입니다. Odds가 구 대 일이기 때문에 삼십을 call하기 위해서는 장기적 평균으로 이백칠십을 벌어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call을 위해서는 현재 pot이 백이십육이기 때문에 draw를 hit할 경우 river까지 pot에 최소한 백사십사를 더 넣을 수 있을지를 고민해봐야 합니다. Live low stake cash game처럼 passive한 게임에서 엠피의 range는 꽤 좁고 강합니다. Hero의 gutshot draw는 잘 위장되어 있기 때문에 flush draw를 가졌을 때보다 implied odds가 더 좋은 상황입니다. Live의 low stake에 있는 많은 cash game 플레이어들은 이런 류의 draw에 익숙하지 않고 엠피는 hero의 range를 잘 파악하고 있지 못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특히 미숙한 플레이어일수록 이 가능성은 더 높아집니다. 유효 stack은 이백사십이, pot은 백사십사라는 점, draw를 hit하면 call을 위해 필요한 수준 이상의 수익을 낼 가능성이 높아 보인다는 점, 인포지션에 있다는 점을 감안하면 call을 할 수 있습니다. Call이 best play입니다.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의 내용이나 개인적으로 궁금하신 hand가 있으면 아래에 댓글로 남기거나 이메일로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분석을 해서 답변을 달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